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 뒤에 예수께서 갈릴리 바다 곧 디베랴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니 큰 무리가 예수를 따라갔다. 그것은 그들이 예수가 병자들을 고치신 표징들을 보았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서 제자들과 함께 앉으셨다. 마침 유대 사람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 때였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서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모여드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말씀하셨다. 우리가 어디에서 빵을 사다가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예수께서는 빌립을 시험해 보시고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었다. 예수께서는 자기가 하실 일을 잘 알고 계셨던 것이다. 빌립이 예수께 이렇게 대답하였다. 이 사람들에게 모두 조금씩이라도 먹게 하려면 빵 이백 데나리온 어치를 가지고서도 충분하지 못합니다. 제자 가운데 하나이며 시몬 베드로와 형제간인 안드레가 예수께 말하였다. 여기에 보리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는 한 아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수께서는 사람들을 앉게 하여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곳에는 풀이 많았다. 그래서 그들이 앉았는데 남자의 수가 오천 명쯤 되었다. 예수께서 빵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앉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물고기도 그와 같이 해서 그들이 원하는 대로 주셨다. 그들이 배불리 먹은 뒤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남은 부스러기를 다 모으고 조금도 버리지 말아라. 그래서 보리빵 다섯 덩이에 먹고 남은 부스러기를 모으니 열두 광주리에 가득 찼다. 사람들은 예수께서 행하신 표징을 보고 이분은 참으로 세상에 오시기로 된 그 예언자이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는 사람들이 와서 억지로 자기를 모셔다가 왕으로 삼으려고 한다는 것을 아시고 혼자서 다시 산으로 물러가셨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최근 뉴스를 보니까 최근 뉴스에는 제임스 웹이라는 우주 망원경의 이야기로 북새통을 이뤘습니다. 허블 망원경에 이어서 우리 인류의 시야를 한층 더 넓혀주는 위대한 사건이지요. 미 항공우주국 나사는 제임스 웹이 아주 깊숙한 곳, 더 깊이 가서는 우주의 생성 초기인 백삼십일억 년 전의 모습까지 담아낼 수 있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세계 각국의 연구진들이 모여 수많은 시간을 공들인 덕분에 아름다운 우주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주는 참으로 신비롭습니다. 지금 우리도 지구에 살고 있으며 동시에 우주를 느끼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겠지요. 우주 망원경으로 들여다본 우주의 모습은 이 옆에 있는 사진과 같이 엄청나게 오래전인 과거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정말 신기한 일입니다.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 인류가 수억 년 전 과거의 빛을 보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렇듯 과거의 모습은 현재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과거인 동시에 현재인 것이죠. 과거인 동시에 현재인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는 이 성경입니다. 수백, 수천 년 전에 쓰인 이 성경은 여전히 전 세계적으로 많이 읽히고 있으며 수많은 교회에서 다양한 장소에서 읽히고 있습니다. 과거를 탐험하고 탐구하려는 과학의 시도는 우리 인류가 꿈꿀 수 있는 그 지평을 넓혀 주었고, 과거의 말씀인 성경은 오늘날 믿음의 인류가 살아가야 할 그 방향과 방향성을 제시해 줬습니다. 하지만 우주의 신비와 성경의 신비를 비교해보자면 약간은 애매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우주는 아직 밝혀질 것이 많이 남겨진 미지의 세계이지만 성경의 신비는 이미 신구약 육십육 권으로 다 밝혀져 있습니다. 이러한 성경에 밝혀진 신비는 자칫 잘못하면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 그 자체의 매너리즘에 빠질지도 모릅니다. 타성에 젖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이런 것들을 경계해야 합니다. 설교자의 수많은 사명 중에 하나는 바로 하나님을 믿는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잔잔한 호수에서 보트를 띄워 평온하게 부유하는 것도 분명히 꿈꿔야 하는 이상이겠지만 우리네 인생이 늘 잔잔할 수는 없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언제 올지 모르는 풍랑과 고난을 대비하는 것, 어떤 방식과 모습으로 찾아올지 모르는 것들을 견뎌낼 수 있는 유연하면서도 동시에 단단한 신앙의 모습을 갖기에 늘 애쓰고 힘써야 합니다. 하지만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저 또한 절대 예외가 아니며 스스로에게도 늘 질문을 던지고 그 답을 찾아가야 합니다. 늘 현재 진행형으로 말이죠. 오늘 제가 오병이어의 말씀을 통해 던지고 싶은 질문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과거의 말씀을 어떻게 현재로 받아들이고 계십니까? 둘째는 반복되는 유명한 성경의 말씀들을 어떻게 이해하고 느끼고 계십니까? 마지막으로 오늘 오병이어의 말씀을 어떻게 삶에 적용할 예정이십니까? 첫 번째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과거의 말씀을 어떻게 현재로 받아들이고 계십니까? 이 질문을 저 스스로에게 던져본다면 저는 이렇게 답하고 싶습니다. 같은 장소에서 같은 풍경을 바라볼지라도 사람에 따라 다르며 계절에 따라 다르며 그 당시에 내 기분에 따라 다르기도 합니다. 또한 같은 음악을 들을지라도 인상 깊게 느껴지는 부분은 사람마다 다양할 것입니다. 매번 같은 장소, 같은 음악을 듣고 있을지라도 그 당시, 지금 내가, 앞으로 내가 느낄 그 감정과 생각은 결코 같을 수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성경의 말씀이 과거의 말씀일지라도 처음 이 말씀을 접했을 때의 저의 상황과 감정, 그리고 지금 설교를 하고 있는 저의 상황과 감정이 다르듯 과거의 말씀은 그 방향성을 유지하고 현재 제 삶에 다가왔습니다. 그렇다면 남겨진 것은 이 말씀을 어떻게 그 방향성을 유지하고 미래로 주체적으로 이끌고 가냐는 것입니다. 하지만 먼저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주제 설교가 어떤 분에게는 이미 여러 번 들었던 주제가 될 수도 있으며 또 어떤 분에게는 처음 듣게 되는 신비한 내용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제가 미리 준비한 성경의 주제를 말할지라도 이 자리에서는 여러 가지로 느껴지고 다양하게 받아들여집니다. 이와 관련하여 두 번째 질문으로 연결해보자면 반복되는 유명한 성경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이해하고 느끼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의 이야기 오병이어의 주제와 이러한 질문을 연결한 지점은 바로 우리 교회 학교에 있습니다. 아이들의 관점에서 성경을 보자면 아주 유명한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께서 물고기 두 마리와 빵 다섯 개로 많은 이들을 먹이신 이 오병이어 사건은 어쩌면 우리 아이들에게는 유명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처음 이 내용을 듣게 되는 어린이들이 분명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교회 학교에서는 교회 학교 선생님들과 아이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어서 성경 공부를 통해 다양한 이 부 활동을 통해 아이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묵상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우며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아이들에게 선행되어야 하는 것은 바로 이 말씀의 핵심 주제를 바로 전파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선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달하고 우리 아이들이 느낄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죠. 매주 주일 아침 우리 교회학교 선생님들과 모여 교사 기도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번 나누는 기도 제목 중에 하나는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입니다. 아이들을 위해 기도할 때마다 매번 붙이는 말이 있습니다. 자라나는 믿음의 새싹인 우리 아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라는 표현을 종종 쓰곤 합니다. 자라나는 믿음의 새싹에는 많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새싹에게 필요한 것은 잘 자라날 수 있는 그 토양과 양분과 햇살 등등이겠지요. 그것들을 우선 제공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교회이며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모든 이들과 모든 것들이 바로 우리들, 우리 아이들의 믿음이 자라나는 그 밑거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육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신앙의 건강이 잘 자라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는 우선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 말씀 전파하기에 힘쓰는 것입니다. 하지만 말씀을 전파하는 것은 비단 우리 아이들에게만 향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어른들에게도 당연히 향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어른들의 신앙은 교회 학교 때와는 확연히 다릅니다. 따로 교회 학교 교사가 없습니다. 스스로 신앙을 점검하고 스스로 질문을 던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끊임없이 묵상해야 하는 연단의 과정이 따라야 합니다. 쉽지 않은 길입니다. 더구나 교회를 수년, 아니 수십 년 다니신 믿음의 성도님들에게는 모르는 성경의 내용보다 아는 성경의 내용이 훨씬 많고 몇 번이나 이 말씀을 반복하셨을지 감히 어림잡기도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설교 제목 다시 오병이어로 삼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내용을 이미 알고 있을지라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들었을 때의 그 기억을 되살려 다시 한번 새롭게 말씀을 듣고 함께 묵상하길 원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본문 이전 상황을 잠시 살펴보자면, 앞선 오 장에서는 예루살렘에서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의 명절인 안식일에 병든 자를 고친 일 때문에 유대인들과의 갈등을 겪었던 내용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잘 아시다시피 모세의 율법은 안식일에 일하는 것을 금하고 있기에 유대의 랍비들에게는 예수의 이런 행동이 눈에 가시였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 육 장에는 연이어서 예수님의 기적 사건들이 나옵니다. 오늘의 본문 오천 명을 먹이신 오병이어, 이어서 바다 위를 걸으신 일 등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 육 장 일 절을 보니 사건의 배경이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바뀌었습니다. 이어서 이 절을 보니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온 그 이유가 나옵니다. 바로 오 장의 내용, 병든 자를 고치신 그 표징들을 보았거나 다른 기적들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워지자 소문을 듣고 따라온 자들과 더불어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 빌립을 시험하시고자 어떻게 하면 이 많은 사람들에게 빵을 먹일 수 있겠느냐고 물으셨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빌립이 어떻게 행동하고 말할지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이백 데나리온의 돈을 가지고도 충분하지 못하다고 빌립은 대답했습니다. 여기서 빵은 그 당시 사람들의 생명력을 상징합니다. 왜냐하면 궁핍한 상황과 더불어 로마의 핍박과 압제에 백성은 허덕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너무도 많은 군중이 모였기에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오늘날에 빗대어 만약에 저에게 예수님께서 빵을 준비하자고 하신다면 저는 이렇게 대답할 것 같습니다. 예수님, 현실적으로 많이 어렵습니다. 명절이 가까워져서 문을 연 빵집도 없고 무엇보다도 너무 많은 자들이 모여 있습니다. 예수님, 자그만치 남성들만 해도 오천 명입니다. 모인 숫자를 전부 다 센다면 만 명이 넘는 인원이 모여 있습니다. 라고 현실적으로 저는 대답했을 것 같습니다. 마치 이백 데나리온으로 많은 빵을 사기에는 모자른다고 말한 빌립처럼 말이죠.
이어서 제자 안드레가 일용할 양식이 있는 한 아이를 데려왔습니다. 여기에 보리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는 한 아이가 있습니다. 안드레도 빌립과 마찬가지로 현실적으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라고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푸른 들판에 사람들을 앉히시고 축사하신 후에 모두에게 이 일용할 양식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 많던 사람들의 배를 채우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았습니다. 앞선 오병이어는 백성들에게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기적을, 바로 그 표징을 보고 나서 그를 메시아로 인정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구약시대 때부터 장차올 메시아를 기다리고 기대하고 있었으며 로마의 압제로부터 벗어나고 이스라엘의 발전과 번영을 가져다 줄 구원자를 계속해서 찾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병이어는 단순히 굶주린 자에게 빵과 물고기를 배불리 먹인 사건에 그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백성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정반대의 행동을 하셨습니다. 오늘 십오 절의 말씀을 보니 예수께서는 사람들이 와서 자기를 모셔다가 억지로 모셔다가 왕으로 삼으려고 한다는 것을 아시고 혼자서 다시 산으로 물러가셨다. 예수님은 이 땅에 왕으로 군림하고 백성들의 지극히 인간적인 요구와 정치적인 갈등을 해결하시려고 오신 게 아니었기에 하나님의 뜻대로 자신이 생명의 빵, 생명의 떡으로 살아가기 위해 자신을 내려놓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다시 산으로 물러가신 것이죠. 마지막으로 오늘 오병이어의 말씀을 어떻게 삶에 적용할 예정이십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만들어 자신들의 요구를 관철하려는 백성에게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답변해 주실 듯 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아멘.
생명의 떡과 빵은 우리 삶에 있어서 필수 요소입니다. 하지만 육체적인 상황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뜻과 그 방향을 봐야 합니다. 오늘 오병이어의 말씀은 내 삶에 둘러싸고 있는 물리적인 상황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기적으로 그리고 표징으로 보여주신 위대한 기적 사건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과거의 말씀은 현재가 되어 우리의 삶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물론 과거에 매여 있는 것만큼 미련한 것이 없다고 많이들 말하죠. 맞습니다. 과거의 말씀에 매여 있다고 생각하기보다 이 과거의 말씀을 현재로 그리고 미래로 이끌고 나갈 수 있는 나의 신앙과 영성을 갖기에 힘써야 합니다. 말씀을 수차례 반복하는 것을 넘어서서 풍성하게 그 말씀을 느끼고 묵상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기적을 단순히 놀라운 사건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어떻게 하면 적용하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를 고민하며 살아가는 건강한 믿음을 갖기에 힘쓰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요한복음의 말씀 오병이어를 통해 다시금 말씀을 새롭게 묵상하고 내 삶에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과거의 말씀이 현재가 되어 미래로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홀로서기보다 지체가 함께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고난과 환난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세상을 살아가는 용기를 말씀을 통해 갖게 하시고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